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자, 오늘은 무기 교환권 사용에 대해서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잠깐 자랑 좀 하겠습니다. 제가 게임을 일 년, 일 년 넘게 하면서 한 번도 좋은 일이 없었거든요. 제가 무과금으로 뭐 구천을 찍었어요, 지금. 구천을 찍으면서도 좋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저는 심연템을 먹어본 적도 없고, 아, 좋은 적 딱 한 번 있긴 있어요. 강화 한 번 대박이 났었던 거. 그거 빼곤 뭐 심연템을 먹거나 뭐 엄청 좋은 펫을 먹거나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심연템을 두 개를 먹었어요. 샤카투에서 삼 일, 삼 일 동안 두 개 먹었어요. 이 경험치 보면 오-, 아실 거예요. 이거 보조무기 하나 먹고, 그리고 정령 검을 하나 더 먹었습니다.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샤카투에서. <laughs> 일 년 하면서 삼 일, 삼 일 사이에 두 개 먹었어요. 처음 먹은 거예요, 이게. 전 이제 심연템 다 제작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본캐가 이제 윈드워커인데 필요 없단 말이에요, 솔직히. 그 팔려다가 또 팔긴 좀 그렇고, 이제 부캐 요즘 이제 한창 키워야 되니까 부캐에 넘겨주자 하고 해서 지금 무기를 교환을 했어요. 무기 교환권을 이용해서 활이랑 단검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교환을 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조금 이걸 정리를 해놓으면 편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겹치는 무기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것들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이 무기 교환권 사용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기 교환권 사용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레인저인데 다크, 다크니스 무기로 교환하고 싶다, 이런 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중심 뿌리가 되는 캐릭터가 같은 캐릭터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교환이 가능한 겁니다. 먼저 무기 교환권은 찌, 특수기능 다 여기에 무기 교환권 팔거든요. 이건 무한대로 살 수 있어요. 이거는 캐릭터당 구매 하나고, 그 교환은 각성이나 계승하면서도 할 수 있고, 장비 공방에서 장비 제작, 무기 교환 여기서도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정령검에서 저는 지금 이거 활로 바꿨는데 활을 다시 정령검으로 바꿔볼게요. 왜냐면 뿌리가 되는 캐리 똑같기 때문에 교환이 가능한 거예요. 레인저가 아니고 이제 여기서 윈드워커, 윈드워커 정령검이 나옵니다. 들고 있는 게 크자카 정령검이니까, 크자카 이거니까. 물론 강화랑 마력각인 및 수정은 유지됩니다. 보이시죠? 그냥 무기만 교환되는 거예요. 없어지는 것도 없어요. 이건 개꿀이에요. 무기 교환.
무기가 변경되었습니다. 정령검으로 바뀌었죠. 다시 활로 해볼게요. 아, 이천만이 아까운데 그래도 알려드릴 수 있다면 알려드려야죠. 모르시는 분이 있어서 일단 무기교환권 사용 방법만 알려드리고 정리할게요. 그 뒤에는 다시 등록, 다시 크자카 장궁으로 무기교환. 네, 이렇게 교환이 되는 거고, 생각보다 무기는 겹치는 클래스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보조무기, 보조무기는 겹치는 클래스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나오죠. 이렇게 장착 가능한 직업이라고 해서 이렇게 세 캐릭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먼저 중심이 되는 클래스 무기, 뭐 레인저 헌터는 당연히 활이고 윈드워커 정령검. 무기는 별로 겹치는 게 두, 두, 두세 개밖에 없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발키리 워리어죠. 발키리 워리어, 팔라딘, 글래디에이터는 장검을 사용합니다. 이거를 버서커 대검으로 교환할 수가 있죠. 그런데 내가 대검을 먹었어. 대검을 먹었는데 랜서의 랜시아로 교환하고 싶다면 대검을 장검으로 바꾸고 장검을 다시 랜시아로 바꾸는 겁니다. 내가 다시 랜시아를 대검으로 바꾸려면 랜시아를 장검으로 바꾸고 장검을 다시 대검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화, 설화, 무사도 겹칩니다. 이건 당연하죠. 도검이고, 그리고 무극, 무신도. 무기는 겹치는 게 이 정도밖에 없고요. 다른 건 다 기본적인 거 이제 금수랑 철랑 똑같은 거, 똑같은 뿌리죠. 소서러, 타리스만, 리퍼, 사신낫 뭐 이 정도 기본이고, 다크나이트, 다크니스. 이거는 아직 각성이 안 나와서 각성 무기 그게 안 나왔더라고요. 아예 아예 여기에 이것조차 없습니다. 투신은 교환이, 교환할 게 없으니까 각성 장비가. 이제 무기는 이렇게 좀 간단한데 생각보다 보조 무기는 겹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레인저, 헌터, 위치, 단검. 그러니까 레인저랑 위치랑 겹치는 겁니다. 내가 깃털을 먹었어요. 저 아까 깃털 먹었죠? 깃털 먹은 걸 단검으로 바꿨고 이걸 다시 아크메이지의 마법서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발키리, 워리어, 팔라딘, 글래디에이터 이거 방패고, 버서커 인장, 그리고 랜서 완장, 이거 세 개를 다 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완장, 방패, 인장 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이언트랑 다크니스도, 자이언트랑 다크나이트도 겹쳐요. 장식 매듭이라는 중심 보조 무기를 같이 쓰기 때문에 다크니스 마법검, 내가 마법검을 다시 포탄으로 바꾸고 싶으면 마법검을 장식 매듭으로 바꿔서 포탄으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포탄을 마법검으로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매화, 설화, 무사, 각궁 똑같죠. 무국, 문양 똑같고, 아마 매화 각성도 이거 똑같이 창 들고 나오겠죠. 그 무국처럼. 이거 심연템 뿐만 아니라 진구른일 이것도 다 교체가 되는 겁니다. 심연템 뿐만 아니라 다 교체가 되는 거예요. 극리베, 진리베 다 교체가 돼요. 요즘 아무래도 부캐 키우는 게 붐이다 보니까 이 정도 정보는 확인하시면서 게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용 여기까지고요. 저도 요즘 부캐 키우느라고 진짜 정신 하나도 없네요. 아, 라모네스에서 좀 놀고 싶은데 놀지도 못하고. 그럼 또 좋은 정보 있으면 정리해서 바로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